안녕하세요, 인요컨 여러분들. 김희서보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저는 2FM 출근을 했습니다. 젤리씨의 미모 비결은?
복지예요?
네, 복지. 안녕하세요, 인요컨 여러분들. 파이오나 폰 그라가스 엘리자베스 3세가 아니고 김희서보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저희 야오나에서 브이로그 컨텐츠를 기획을 하게 되었는데요. 소소하고 아저씨 같고 오타쿠 같은, 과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그래도 첫 개인 브이로그이니만큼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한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따라오실까요? 저는 그림이랑 드랙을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어서 얼마 전부터 다른 아티스트들이랑 함께 할 수 있는 공용 스튜디오에 입주를 해놓은 상황입니다. 잠에서 깨면은 바로 이쪽으로 출근을 좀 하는 편이고요. 타블렛이랑 노트북을 이용해서 평일에는 그림을 그리고 있고 주말에는 가발이랑 옷을 입고 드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코러스 파이오나 시즌2라고 해야 될까요? 오랜만에 촬영하는 날이어서 어제 밤까지 보라색 가발을 세팅을 했어요. 중단발로 돌아온 보머 언니를 만나보실 수 있을 예정이고요. 보여드릴 게 많이 없는데 아, 알폰지! 매번 출근하기 전에 꼬박꼬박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온밀크 3분 메이크업 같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끼부리면서 시작해요. 메이크업을 할 때 좋아하는 유튜브를 보거나 애니메이션을 시청하면서 화장을 하는데요. 여러분 카드캡터 체리 좋아하시나요? 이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헐, 어떡해.
이제 편지나 전화만으로 아쉬워하지 않아도 되는 거야?
<laughs> 이제 편지와 전화만으로 아쉬워하지 않아도 되는 거야? 화장을 끝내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준비하고 오늘 코러스 파이오나 찍는 날이어가지고 지금 잠시 <laughs> 아, 너무 너무 부끄러워요. 근데 브이로그 하는 거 약간 쇼츠나 브이로그 유튜버들 대단한 걸 알겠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편집 중이신 윤호 PD님. <laughs> 오늘의 하루 일과 끝! 어머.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비님. <laughs> 너무 예쁘세요, 선배님.
언니가 더 예뻐요. 진짜 쌩얼 할 거예요? 마구간에서 언니 속눈썹만 붙이고 그게 너무 좋았어.
<laughs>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저는 2F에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 한번 열심히 일을 하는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대기실로 들어올까봐 민망해요 벌써. 일하기 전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보리 물어나보지모 보거나 남의 연애 보시고서 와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살짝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게이 문화? 약간 이런 느낌이다 보니까 일반 남자, 여자분, 게이, 레즈분, 커플분들도 진짜 많이 오시거든요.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오시고 싶으시면 진짜 편하게 오시면 되니까 뒤집어지게 쇼들도 재밌거든요. 한번 놀러 오세요. 참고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은 이런 느낌의 옷이에요. 누가 나보고 옷이 터진 줄 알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나를 지금 200, 300kg로 보는 거야 뭐야. 젤리 씨의 미모 비결은?
맛.
너무 잘생겼어!
아닙니다.
2F 근무 조건이 정말 좋습니다.
뭐가 좋아요?
<laughs> 데니얼 씨를 만날 수 있다는 거요?
구체적으로 복지예요?
네, 복지.
아니, 아. 와, 이거 봐. 주민
야오나를 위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파이팅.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욕망의 한 다리. <laughs> 언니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만화책 팬이에요. How are you, 언니?
How are you, 언니?
드랙의 미친년입니다.
이렇게 두 분 다 팬분들이셔가지고 한 번은 드랙을 하셨더라고요.
코스프레 하고 왔어요.
파이오나 수고 많았어요. 퇴근 잘해요. 드랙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댓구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힐링을 하기 위해서 갑자기 가고 싶은 곳이 생겨가지고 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제가 합정 쪽에 살고 있다 보니까 근처에 바로 한강 공원이 있는데 여기를 거쳐서 좀 걸어가 보려고 해요. <laughs> 여러분들 놀라셨겠지만 저도 가끔 이렇게 산책을 하고 걷기도 하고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지금 저는 이렇게 한강에 나와 있고요. 정말 유튜버로서 아직도 <laughs> 누가 볼까봐 부끄러워가지고 벌써 이 영상을 NG를 내고 세 번째 촬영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계단을 세 번이나 오르락 내리락 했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운동이란 걸 한답니다.
실제로 여기가 산책 코스예요. 그래서 자주 왔었던 곳인데 전애인이랑도 오고 전전 썸이랑도 오고 전 썸이랑도 오고 많이 왔었던 추억의 장소입니다. 좀 추울 때 새벽에 오기 오면은 키스하기 딱 좋아. 다시 보여드릴게요. 날씨가 이제 봄 날씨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의 일상이 <laughs> 재밌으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의 힐링 스팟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걸어다니고 있고요. 보통 이렇게 산책하면서 쇼곡 같은 경우도 이렇게 걸으면서 좀 많이 외우는 편이에요. 책상 앞에서는 약간의 ADHD가 있는 <laughs> 편이어가지고 책상에 앉아서는 좀 집중해서 못하는 것 같고 풍경 보면서 걸어다니면서 좀 노래를 외워야지 잘 외워지더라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건강하고 소소하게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많이 먹는다는 점, 지금도 먹을 거 생각하고 있습니다. 맛있다. 총 25,200원과 함께한 힐링 타임 끝! 네, 제 브이로그에서 이 모습이 빠지면 정말 섭섭하실까봐 또 엔딩을 장식하기 위해서 파이오나 폰 그라가스 엘리자베스의 모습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제 브이로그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어떤 분들은 또 그냥 마냥 웃기셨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공감하면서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의견이 정말 정말 궁금해요. 그렇기 때문에 댓글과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가씨로 또 환생한 김에 저희 율집사를 한번 불러볼까요? 율집사! 이렇게 한 번에 안 와요. 부르러 가볼게요. 율집사! 나 배고프다니까! 아 진짜 배고파. 수고하셨습니다.